안녕하세요. 올리브하우스 임차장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 파주시 운정신도시에 있는 상지석동이라는 곳이에요. 여기는 방 네 개짜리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방 네 개짜리 사실은 우리 뭐 부천, 인천 이런 데 많이 없어요. 서울은 당연히 없고요. 왜 그러냐면 전용이 여기는 넓습니다. 그래서 방 네 개짜리도 만들 수 있고 그 방이 또 땅콩만한 그런 방이 아니에요. 되게 커요. 그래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고, 저희 올리브하우스에서는 어, 담보, 무담보, 그러니까 무담보가 아니라 무입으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억에서 이억 정도 어, 추가 여유자금. 그러니까 담보하고는 상관없이 우리 집 사는 거 상관없이 요거하고 요거하고 따로따로 이렇게 해드립니다. 요거는 용도는 뭐냐면 우리 마이너스 통장 만들잖아요. 그러면 내가 필요한 만큼 쓰는 거잖아요. 이자만 내고. 그렇게 그런 개념으로 우리 요즘에 대출 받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예전에는 어, 집 담보대출은 그냥 웬만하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 해줬거든요. 이제는 안 돼요. 내가 갖고 있는 돈이 일억 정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니 무슨 아파트도 아니고 너무 힘들거든요. 대출받기가. 칠월 달부터는 스트레스, 스트레스 <laughs> 삼 단계? 이것 때문에 더 안 됩니다. 그 전에 빨리 연락 주세요. 그러면, 어, 집 입주 급하신 분들도 있고 조금 나중에 생각하신 분들도 빨리빨리 요거 계약해갖고 입주 빨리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내부 소개시켜드릴게요. 예, 내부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여기는 제가 그냥 보통 신발장 같으면 그냥 하겠는데 신발장이 <laughs> 이쪽에 있고 여기 팬트리예요. 그래서 요런 짐들 이렇게 넣을 수 있는 팬트리, 그리고 전실도 되게 넓습니다. 일단 이 집의 특징은, 어, 우드톤으로 되어 있네요. 거실부터 소개시켜드리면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기준층은 방 네 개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여기 보세요. 거실 넓이. 그리고 이거는 아예 파놨어. 이 집은. 이 집은 여기 파놔갖고 이런, 어, 어, 티비 갖고 오셔야 돼요. 사갖고 오셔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어, 에어컨 다 있고요. 뭐 김치냉장고, 냉장고 이거 주는 건가? 요거는 제가 확인해 볼게요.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어, 붙박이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 세탁실. 여기 되게 넓습니다. 여기 봐봐. 어머, 보조 주방까지 있어요. 보조 주방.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여기 보조 주방. 여기에서 행주 같은 거, 걸레 같은 거 살짝 깔 수 있고 그런 데고, 그리고 안방을 갈게요. 아, 분리가 돼 있구나. 안방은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여기는, 어, 이쪽으로 오시면 드레스룸인데요. 이제 간단하게 부부, 부부끼리 이제, 어, 닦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여기는 손 닦고 여기 화장대네. 그리고 붙박이, 붙박이 장, 이 드레스룸. 드레스룸은 이렇게 조금 생각보다 조금 작은 것 같고요. 자, 안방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즘에는 근데 가족들이 그 막 방에 들어가고 그렇게 생활 안 하잖아요. 자, 여기부터 가면요, 수납 공간이 이렇게 가다가도 있다, 지나가다가도 있다, 이렇게 양쪽에 있고요. 방, 이거는 좀, 이걸 뭐라 그래? 저기 뭐야?
방을 써도 되고 공부방을 해도 되고 아이들 감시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래도 에어컨 있어요. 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해갖고 됐고요. 여기 깔끔하죠? 그냥 고, 어, 여기도 욕조가 있고 그 뭐지? 공동 화장실, 공용 화장실, 그리고 두 개, 세 개. 세 번째 화장, 어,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세 번째 방도 시스템 에어컨 장착돼 있고요. 네 번째 방. 네 번째 방은 제, 제보다는 조금 크네요. 이렇게, 어, 음, 그 뭐지? 창이, 양창이 돼갖고 되게 밝아요, 집이. 되게 밝습니다. 여기는 그냥 보일러실인데요. 그냥 아쉬운 대로 뭐 큰 거, 청소기 같은 거 넣고 골프채 같은 거 넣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 집은 방이 네 개라는 거, 네 개. 그리고 방이 네 개인데 삼억대라는 거, 삼억, 삼억대. 자, 그리고 인프라도 괜찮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있습니다. 자, 우리 올리브하우스 여기에서는 다른 회사 못하는, 다른 회사 굉장히 많잖아요. 그냥 무조건 집만 파는 회사 이런 데 말고, 어, 담보 무입으로 가능하고요. 거기에다가 추가 여유자금 일억에서 이억 정도. 거기 일억에서 이억인데 뭐 고리대금 아니고, 음, 삼 퍼센트 일 금융권에서 가능합니다. 자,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둘 다 해드리겠습니다. 가능하게끔 기대, 기대출 있으셔도 주부도 사업자도 무직자도 또 좀 이게 신용이 조금 약간 낮으신 분들도 일단 올리고 기대출 갖고 시작하니까 다 가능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빨리 설명을 드렸는데요. 일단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설명 다 해드릴게요. 안녕.